예언적 예측 시간입니다. 여러분을 위해 주님께서 주신 말씀이 있습니다. 주님께서 땅에 풀려난 삼키는 영의 환상을 보여주셨습니다. 이 삼키는 영은 한 나라나 한 도시에만 국한되지 않고 그 너머에서도 볼수 있었습니다. 그것은 뱀의 형태였습니다. 아주 큰 뱀이 땅에 풀려나 삼키려고 했습니다. 이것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여러분과 공유하고 싶습니다. 또한 주님께서 우리에게 신자로서 남은 자로서 해야 한다고 말씀하신 것과 땅에 풀려난 삼키는 영에도 불구하고 그분께서 하시려는 일을 공유하고 싶습니다. 그 영은 이미 여기에 존재하며 세계 경제에 영향을 미치고 있으며 앞으로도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그것은 우리의 다양한 시장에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또한 다양한 산업과 시스템에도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좋지 않지만 교회의 일부에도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다가올 일에 대해 예언적으로 준비하고 실제로 보는 일에 대해 기도한다면 그에 대한 신성한 해결책이 있습니다. 기도한 다음 바로 이 말씀으로 들어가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또 다른 하루. 또 다른 한 주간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당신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주셨다는 것을 압니다. 당신의 백성을 자비로 축복하셨습니다. 지금 당신의 백성이 이 말씀을 들을 때 중요한 한 주를 위해 필요한 명확성과 통찰력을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당신의 백성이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하는 변화의 경험을 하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찬양과 영광을 돌려드립니다. 아멘. 주님께서 뱀의 형태로 삼키는 영을 보여주셨습니다. 기도하고 있을 때 그것이 땅으로 풀려나는 것을 보았습니다. 주님께서 이것은 영의 영역에서 일어나는 일이며 각 나라의 경제에 영향을 미칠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뱀의 영은 구약에서 신약까지 성경 전반에 걸쳐 여러 가지 특이한 방식으로 보여집니다. 우리는 악령의 세력을 봅니다. 구약 창세기에서 사탄은 뱀으로 묘사되거나 등장합니다. 요한계시록 12장에서 뱀은 용즉 드래곤 또는 드라콘으로 보여집니다. 이 단어는 그리스어에서 유래한 것으로 날아다니는 뱀이나 불뱀을 뜻합니다. 악한 영들과 원수들이 우리를 대적할 때 종종 뱀의 형상으로 나타나는 것을 봅니다. 뱀에는 여러 종류가 있습니다. 오늘날 우리가 알고 있는 뱀 중에 파이톤과 같은 뱀이 있습니다. 파이톤이라는 단어가 점술이라는 단어와 연결되어 있어서 매우 흥미롭습니다. 저는 이런 의미에 삼키는 영이 이 땅에 풀려난 것을 보았다고 생각합니다. 우리는 지금 점술의 증가, 즉, 거짓 예언의 등장을 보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거룩한 불이 아닌 이상한 불도 보고 있고, 온갖 거짓된 것을 보고 있습니다. 그것이 거짓이라고 어떻게 알수 있을까요? 첫째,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에게서 우리를 멀어지게 합니다. 둘째, 자기 자신에게 영광을 가져다 줍니다. 셋째, 하나님의 말씀이 아닌 다른 것을 가르칩니다. 즉 하나님의 말씀에 반대되는 것을 가르칩니다. 넷째, 다른 그리스도의 형태로 나타납니다. 즉 하나님의 확고하고 진리의 말씀을 버리고 그에 대한 책, 인본주의적 해결책을 제시하려고 합니다. 그리스도로 점술이라는 단어에서 파이톤이 유래되었습니다. 파이톤. 즉, 비단뱀이 어떻게 사냥하는지 연구해 보면 먹잇감이 방심한 상태에 덮칩니다. 먹잇감의 경계가 무너진 순간, 천천히 몸을 감고 조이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처음부터 강하게 조이지는 않습니다. 서서히 조이기 시작하면서, 어느 순간 먹잇감이 숨이 막힌다는 것을 알아차렸을 때는 이미 너무 늦습니다. 조이는 과정을 천천히 반복합니다. 먹잇감이 숨을 들어 마실 때마다 조금 더 세게 조입니다. 또한번 숨을 들이 마실 때 조금 더 세게 조입니다. 오늘날 우리는 그런 일이 일어나는 것을 보고 있습니다. 여러 영역에서 일어나고 있습니다. 말라기 3장에서 이런 부분을 읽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중 많은 분께 도움이 될 것입니다. 원수가 하려는 일은 영적인 질식, 즉, 사람들이 삶의 모든 영역에서 숨을 쉴수 없을 지경에 이르게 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심한 피로감 때문일 수도 있습니다. 뱀의 영과 싸우고 있을 때 그것은 피로감의 형태로 나타날 수 있으며 점점 당신의 기력을 소진시키기 시작할 수 있습니다. 일부 학자들은 말라기가 실제 인물의 이름이 아니라 사역적인 칭호이며, 이 인물이 엘리야일 가능성이 있다고 봅니다. 그런 역사를 지금 다루지는 않겠습니다. 말라기 3장 11절을 보겠습니다. 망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메뚜기를 금하여 너희 토지 수산을 먹어 없애지 못하게 하며 너희 밭에 포도나무 열매가 기한 전에 떨어지지 않게 하리니. 삼키는 영이, 사람들, 도시, 지역, 국가에 풀려날 때는 그것은 추수가 있다는 징조이기 때문입니다. 추수가 없다면 삼키는 영이 올 필요가 없을 것입니다. 그런 종류의 뱀의 영은 말 그대로 당신의 땅의 열매를 먹어 치우러 옵니다. 이는 당신이 추수하는 시점에 도달했고 열매가 맺히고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당신은 열심히 일해왔습니다. 기도해 왔습니다. 씨를 뿌려 왔습니다. 할수 있는 모든 일을 해 왔습니다. 그러면 추수가 다가옵니다. 뿌린대로 거둘 것입니다. 삼키는 영은 열매에 끌립니다. 열매가 없다면 삼키는 영도 역사하지 않을 것입니다. 삼키는 영이 하려는 일은 당신이 어떤 증가도 얻지 못하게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맡기신 사역을 통해 영혼들이 하나님의 나라에 더해지는 일이든 하나님 나라 안에서 섬기고 감당하고 있는 어떤 일이든 당신이 증거를 경험하기 시작하는 순간 원수는 반드시 그 열매를 빼앗으려 합니다. 원수는 당신이 열매 맺는 것 자체를 크게 개의치 않습니다. 우리는 이 점을 반드시 인식해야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원수가 추수하지 못하도록 막으려 하는 것이죠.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온수는 당신이 추수하는 것을 원합니다. 어떤 추수를 하게 될지는 당신이 결정합니다. 당신이 부패한 씨앗을 뿌렸거나 주변 사람들에게 악을 뿌렸다면 뿌린 것을 거둘 것입니다. 하지만 당신의 에너지와 기도와 봉사와 시간을 다른 사람들의 삶에 잘 뿌렸다면 좋은 추수를 거두게 될 것입니다. 원수는 당신이 추수하는 것에는 신경 쓰지 않습니다. 당신의 추수를 막으려는 것이 아닙니다. 원수는 당신이 열매 맺기를 원합니다. 그래야 그 열매를 먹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성경은 하나님께서 너희가 영원히 남을 열매를 맺게 하리라고 말합니다. 이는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오는 영혼들을 얻게 될 것이며, 그들이 그 나라에 남게 될 것이라는 의미입니다. 사람들이 하나님 나라로 들어올 것이고, 하나님께서 그들을 남게 할 것입니다. 당신은 추수를 거둘 것입니다. 이것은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는 누군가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당신은 이제 추수를 거둘 때에 이르렀습니다. 댓글에 올려주십시오. 나는 추수를 거두려고 한다.